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학습관리 메뉴에서 에이아이 교과 평어와 단원별 피드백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학습관리 메뉴에서 에이아이 교과 평어를 클릭합니다. 에이아이 교과 평어를 기록할 학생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평어를 기록할 단원을 선택한 후 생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에이아이가 학생들의 학습 시간, 평가와 과제 제출, 정답률 등을 바탕으로 한 평어를 기록해줍니다. 혹시 에이아이가 생성해준 평어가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이아이 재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에이아이가 학생별로 평어를 다시 생성해줍니다. 위쪽에 위치한 초기화 버튼을 클릭하면 생성된 평어를 모두 삭제하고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평어를 작성하고 싶은 학생을 선택하고 단원을 새롭게 선택하면 각 단원별 또는 여러 단원에 걸친 학생들의 활동에 대한 평어를 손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아래에 위치한 수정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학생별로 작성된 평어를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수정을 완료하였다면 아래에 있는 수정 완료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을 합니다. 학생들의 평어를 완성하였다면 아래의 엑셀로 다운받기 버튼을 클릭하면 엑셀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단원별 피드백 관리입니다. 에이아이의 도움으로 학생들에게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는데요. 먼저 피드백을 제공할 단원을 선택합니다. 오른쪽에 피드백 일괄 생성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피드백을 생성합니다. 학생들마다 단원의 학습 후 선생님의 피드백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별로 피드백을 새롭게 생성하고 싶다면 오른쪽에 에이아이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에이아이가 피드백을 재생성해주며 교사가 직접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각 학생별 토픽별 성취도 순위를 클릭하면 지식 이해, 과정 기능, 학습 성장 분석 그래프와 토픽별 성취도 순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